이번에 이제 사회계약론을 종합적으로 어, 보겠습니다. 먼저 이 사회계약을 주장했던 사람들의 역사적, 계급적 배경을 봐야 되는데요. 첫 번째, 홉스. 홉스는 절대군주, 어, 절대군주에 기생했던 신하입니다. 그러니까 절대군주에 기생했던 신하인데, 근데 입헌 군주정으로 넘어가는 영국의 혁명 당시, 그죠? 영국의 그러한 혁명 당시의 과도기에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절대군주제와 입헌군주제 사이에서 어, 자기의 주장을 펼쳐내고 있어요. 상당히 기회주의적이죠. 그래서 현실에 강한 권력에 따라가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게 홉스고, 로크는 입헌 군주정이 정착된 이후에 입헌 군주정에서는 입법부, 의회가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의회에 가까운 재산을 가지고 있는 시민입니다. 그래서 의회는 부르주아 의회죠. 그래서 이 부르주아 의회에 가까운 계급적 기반, 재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그러다 보니까 의회 중심의 또 재산권 중심의 사회개혁을 주장을 했고, 몽테스키외는 프랑스의 사법 귀족입니다. 프랑스의 사법 귀족이면서 프랑스의 절대 군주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고 있으면서 영국의 입헌 왕정을 어, 그 동경을 합니다. 그래서 로크의 로크의 주장을 따르는 거고, 다만 사법 귀족이었기 때문에 사법부를 강조를 합니다. 루소는 루소는 서민계급 출신입니다. 서민계급 출신. 계급적으로 서민이고, 그러니까 그런 절대군주나 의회 귀족 이런 편에 서지 않고, 또 한편으로는 루소는 제네바라는 공화국에서 어, 많이 살았습니다. 프랑스에서 망명을 해서 제네바에 살았는데, 그 당시에 제네바는 공화국이다, 공화국. 그래서 시민들이 자치를 하는 자치공화국. 제네바는 황제의 직할에 있는 도시였는데, 그래서 추기경이 관리를 했는데, 시민들이 이 추기경에 대해서 전쟁을 하거나 돈을 주거나 해서 추기경으로부터 자치권을 획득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높은 수준의 자치를 하고 있는 제네바에서 살았기 때문에 이러한 자치를 기반으로 한 공화국의 정치 제도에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루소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다 계급적 기반에 따라서 정치적 주장이 나온 겁니다.
사회계약론에 보면 첫 번째는 사회계약 이전의 자연 상태를 사람들이 어떻게 봤냐는 거죠. 홉스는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이죠. 거기서 벗어나기 위해서 국가를 만들었다. 로크는 그 평화롭긴 한데 이성적이긴 한데 재산권 분쟁이 생겼을 때 그거를 중재해 줄 국가가 필요했다. 루소는 자연 상태에서 평화롭긴 한데 자연재해나 맹수에게 대항하기, 대항하기는 어렵죠. 그래서 혼자 있는 게 한계이기 때문에 그런 한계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국가가 아, 필요했다. 자, 사회계약의 내용은 모두 다 같이 살고자 하는 계약이기 때문에 만장일치를 원하죠. 원하지 않는 사람은 마을을 떠나는 겁니다. 그리고 당사자에서는 홉스가 제일 특수하다. 홉스는 사회계약의 당사자의 주권자는 들어가지 않는다. 사자나 호랑이는 숲속의 동물들이 숲속의 동물들이 사자하고 호랑이한테 권력을 갖다 바친 거지. 사자, 호랑이가 다른 동물들과 같이 둘러앉아가지고 나한테 권력을 달라 그렇게 한 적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홉스의 사회계약 특징은 절대 권력자가 사회계약의 당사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사자하고 호랑이한테 한번 권력을 주면 사자, 호랑이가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이게 전제군주죠. 전제군주. 전제군주에게 유리한 이러한 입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항권도 인정 안 되죠. 사자하고 호랑이한테 권력을 줬는데 토끼나 여우가 어떻게 할 수가 없겠죠. 이게 차이점입니다. 나머지 로크, 루소, 몽테스키외는 음, 권력자는 사회계약의 한 사람들 중에 하나, 그렇죠? 어, 사회계약을 한 사람들 중에 하나입니다. 로크의 특징은 사회계약, 즉 국가를 건립한 이후에 국가를 어떻게 운영할 것이냐는 통치계약을 따로 있다. 즉 임기제, 의회를 생각하고 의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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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회와 통치계약, 정부계약을 맺어서 예를 들어서 사 년 동안 당신이 국가를 운영해 주세요. 그 대신 사 년 동안 우리가 개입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거죠. 사 년 후에는 다시 선거를 한다. 이게 통치계약이에요. 루소는 이걸 거부하죠. 통치계약이 필요 없어요. 총회를 통해서 스스로 통치하면 되는 거고, 총회가 없을 때 중간중간에 그때는 행정관리들이 있습니다. 언제든지 총회를 열어서 행정관리를 해, 해고하거나 소환하거나 결정을 어, 뒤집을 수가 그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차이점.
정부 형태는 홉스는 호랑이나 사자가 마음대로 해야 하는, 마음대로. 마음대로. 절대군주죠. 로크는 입법권과 행정권인데 입법권 우위입니다. 몽테스큐에는 거기에다가 사법권을 얹혀가지고 삼권 분립을 주장했습니다. 루소는 총회를 통해서 모든 것을 결정하면 되기 때문에 권력이 통합돼 있어요. 근데 총회, 의회죠, 의회. 그래서 아무래도 입법, 입법권 중심의 권력 통합. 이에 루소의 이런 게 사회주의 헌법에 돼 있죠. 사회주의는 소비에트나 최고회의가 입법권, 사법권, 행정권이 다 통합되어 있는데 입법권 중심으로 사법권, 행정권을 갖고 있다. 루소에서는 이제 그 일반 의지가 공공의 이익이죠. 근데 이 공공의 이익이 통상적으로 압도적 다수결에 의해서 결정되지만 시민들이 무지몽매할 때는 어떤 덕을 가지고 있는 엘리트, 덕을 가지고 있는 엘리트가 이 공공의 이익을 결정할 수 있다. 그래서 루소의 경우에는 독재로 나타날 수 있는 경향이 있고 실제로 로베스피에르가 그런 독재를 했다. 이걸 덕에 의한 덕이 있는 사람들의 통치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사회주의 국가가 루소의 일반 의지 이런 부분에서 볼 때 잘못 운영되면 음, 독재로 어, 나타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항권은 홉스는 저항권을 인정하지 않죠. 호랑이하고 사자니까. 로크는 명시적으로 저항권을 인정을 합니다. 루소는 명시적으로 인정하지 않지만 국가가, 사회가 개개인의 인민들의, 인민들의 생명, 그렇죠? 사회가 형성된 기본적인 공감대, 이거를 거부할 경우는 그 사회가 해체되고 새로운 사회계약을 할 수 있다고 저항권을 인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홉스는 절대 권력, 무제한적인 권력, 로크와 루소는 제한적인 권력, 로크는 명시적인 저항권이죠. 통치자가 생명, 신체, 재산 보호라는 신탁의 목적을 위반하면, 그죠? 저항권을 행사할 수 있다. 명시적이다. 루소는 일상적으로 소환권이죠. 소환권. 그래서 공직자들이 잘못하면 자르면 돼요. 총회니까. 총회를 통해서 공직자들을 자르면 됩니다. 그러니까 저항권이 인정될 여지가 상대적으로 적죠. 왜냐하면 대표자가 잘못하면은 총회를 통해서 자르면 되지 굳이 사회를 파괴할 필요는 없죠. 사회계약을 해제할 필요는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회가 대혼란에 빠져서, 국가가 대혼란에 빠져서 총회를 통해서도 사회를 운영할 수 없을 정도로 혼란에 빠졌을 때, 그럴 경우는 더 이상 사회가 유지될 수 없죠. 이럴 경우에는 저항권이 가능한 겁니다. 즉, 새로운 사회를 만들 수가 있다. 사회가 형성된 이후에 의사결정을 하는 방식인데, 사회를 형성할 때는 만장일치지만 사회를 형성하고 나서 어떤 결정을 할 때는 만장일치가 제일 좋지만 만장일치가 안 될 수가 있죠. 안 될 수가 있다. 그런 문제가 있다. 어쨌든 어, 사회의 공공의 이 공공의 약속은 법으로서 법을 의미하는 거고, 이게 이제 루소는 이걸 일반 의지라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자각된, 그죠? 자각된 시민들이 만장일치를 통해서 무엇이 공공의 이익인가, 무엇이 법인가를 결정하는데 그렇지 못할 경우가 있죠. 그렇다 하더라도 최대한 만장일치에 가까이 가야 된다. 대립하는 다수결, 대립하는 다수결은 벌써 이 사회가, 사회가 위기에 처했다는 것을 얘기할 수 있다. 그리고 시민들이 무식해서 각각의 자기의 이익만 추구할 때, 그럴 때는 이 시민들의 다수결로 일반 의지, 공공의 이익을 얻을 수가 없다. 그럴 경우에는 덕을 가진, 유명한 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것이 이, 이 공공의 이익이다. 즉 철인 정치죠. 루소에게는 철인 정치, 좋게 말하면 철인 정치지만 나쁘게 말하면 소수자의 독재가 끼어들 여지가 있다. 그거 바로 로베스피에르가 프랑스 대혁명 시기에 공포 정치를 했죠. 바로 그런 것들이 이제 나오는 거예요. 경제적 자유에 대해서 보면은 로크, 로크는 부르주아 사상을 가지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재산권이 천부인권이다. 사회가 있기 전에 재산권이 있다는 거죠. 국가도 재산권을 침해할 수 없다. 그러면 재산을 얼마만큼 가져야 되냐? 로크는 합리적인 제한을 뒀어요. 자기가 이, 일한 것만큼. 대신 다른 사람을 고용을 하면 그 자기가 임금을 줬을 때 노동자가 일한 거는 자본가의 것. 이런 식으로 다 이제 그 자본가의 소유를 인정을 합니다. 썩어 문드를 때까지 소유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하는데 화폐나 금 같은 거는 썩지가 않으니까 가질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그렇다 하더라도 에, 토지, 이 토지와 같이 무제한적이긴 하지만 사실은 제한적인 거죠. 이런 경우에는 남들이 쓰지 못할 만큼 한 개인이나 소수가 그 전부 다를 소유하는 거는 안 된다. 그렇지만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면 어느 정도까지는 토지도 축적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루소는 자연 상태에서는 재산권이 없기 때문에 재산이라는 개념이 없고 소유권도 없다는 거죠. 소유권과 재산이라는 거는 사회가 생기고 나서 법이 강제한 거라. 자연 상태에는 모두 다 평등했는데 사회가 만들어지면 소유권이 생기면서 불평등해졌다. 그래서 이러한 불평등의 근원은 경제적 불평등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문명이 발달할수록 빈부격차가 심해지고 돈이 없는 사람들은 돈이 있는 사람들한테 자신을 팔아야 되니까 노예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려면 자유가 있으려면 일정한 재산이 있어야 된다. 경제적 평등, 평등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인간들의 자유를 보장하려면 불평등한 사회 구조를 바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루소는 바로 이제 아, 불평등한 사회 구조, 경제적 불평등을 바꿔야 되고 아, 지나친 부의 집중을 막아야 되고 이게 이제 로베스피에르의 생각입니다. 아직까지 사회주의로 나가지는 못했지만 자유를 중심으로 하지만 진정하게 자유로우려면 재산이 있어야 된다. 사회주의는 아니지만 음, 사회공화주의 그런 거죠. 그 정도 수정 수정자본주의 혹은 뭐 혼합경제 어쨌든 자유와 평등이 조화되고 최소한의 재산은 있어야 된다. 지나친 경제 불평등은 허용할 수 없다. 이게 이제 루소의 주장입니다.